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어, 열세 품종 준비했는데요. 명명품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명명품이고 오 번부터 십삼 번까지 구종은 무명품 여배하여입니다. 어, 산채품 어, 세 품종 준비했고요. 일 번은 비상입니다. 작상태 깔끔하고 작도 좋고요. 어, 무늬 화려합니다. 극황색으로 발현되어 있고요. 이 번은 금종입니다. 기한개체 금종 항두아이고요. 삼 번 금성이고 최상작입니다. 사 번은 해암이고요. 호로 들어 있습니다. 해암에 호가 어, 반성의 호로 지금 잘 들어 있습니다. 오 번에는 입변 호피이고요. 어, 입변이 예쁘면서 색감 아주 예쁘죠. 육 번에는 입변 사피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요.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 어, 전시작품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칠 번에는 서반단엽 품종입니다. 이거는 합천 유명한 어, 산지의 서반단엽 품종이고요. 팔 번에는 봉치호피입니다. 구 번에는 극황중투호입니다. 십 번에는 포곡사피입니다. 십일 번에는 산채 도화변의 노코입니다. 십삼 번에는 산채 어, 덕곡초의 서반단엽입니다. 십삼 번에는 산채 입변 삼반 호복륜입니다. 이렇게 해서 열세 품종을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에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뿌리 확인하겠습니다. 일 번은 명명품 비상입니다. 비상 전진 전진촉이고 애가신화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잎과뿌리 매우 건강하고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고요. 뿌리 억수로 건강합니다. 어, 자마, 어, 애가가 이렇게 아주 통통한 애가가 어, 자라고 있고 또 자마도 어, 각 촉마다 양쪽으로 자마 두 개 보입니다. 이 번은 어, 명명품 금종입니다. 항두와 금종이고요. 한촉에 어, 이렇게 또 자마가 벌브에 자마가 지금 붙어 있습니다. 한촉이고 벌브 자마 붙어 있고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삼 번에는 어, 금성입니다. 항두와 금성입니다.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자마는 양쪽으로 있고 뒷대도 있고요. 보이는 자마 세 개 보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어, 명명품 어, 단엽 어, 해암입니다. 해암인데 호로 들어있습니다. 반성이, 반성도 많이 들어있고 호로도 들어있고요. 어, 입장, 입쪽 입장도 호가 잘 들어있습니다. 해암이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단합기는 좀 있어도 뿌리는 가닥수가 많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오 번에는 어, 입변 호피반입니다. 입변이 아주 예쁘죠. 입변 호피반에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 두 가닥은 생장점 살아있고 한 가닥은 뿌리 끝이 잘려져 있고요. 자마눈은 양쪽으로 슈팅하고 있습니다. 밑달린 자마는 제가 밀었습니다. 어, 밑달린 자마 밀고 어, 약을 발라 두었습니다. 양쪽으로 자마를 두 개 올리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또 딸려 올라왔네요. 아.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어, 호피반입니다. 입변 호피반입니다. 작품이 만들어져 있는 입변 호피반이고요. 내촉이고 새 뿌리 내리는 뿌리들이 있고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자마 눈들은 각 촉마다 자마 눈으로 있고요. 어, 전진촉에는 어, 애가가 아주 굵은 애가가 또 붙고 양쪽에 또 자마 있습니다. 보이는 자마 세 개입니다. 칠 번에는 산채 출발인데요. 산채 출발해서 이제 분주가 되어졌고요. 어, 이거는 지금 단엽 서반입니다. 이거는 어, 육질이 이렇게 어, 좋죠. 이거는 단엽 서반인데요. 잎이 이제 이렇게 쭉 꼬이고 이렇게 돼서 그렇지 단엽 서반입니다. 육질이 가까이 와서 볼까요? 네, 단엽 서반 육질이고요. 어, 아주 서반이 잘 들어있고 서성도 강하고 뿌리 어, 네 가닥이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고요. 전진촉에 또 자마눈 어, 슈팅을 하고 있습니다. 뒷대촉에도 자마눈 있고요. 팔 번에는 봉치호피입니다. 봉치호피 어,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벌브 상태도 좋고요. 어, 뒷대 촉에도 자마 양쪽으로 있고 전진 촉에는 어, 왼쪽으로 자마 눈 있고 밑달린 자마 제거하였습니다. 밑으로는 많이 달려있는 자마여서 아주 굵은 애가가 있었는데 떼어내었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 벌브, 잎가뿌리 모두 건강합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색감이 아주 좋은 극황중투입니다. 색감 완전 삼강호로 들어있고요. 극황중투 무늬 완전히 아주 주금색의 극황입니다. 어, 전진쪽, 어, 뿌리, 어, 아주 좋습니다. 뒷대촉에, 어, 뒷대촉에는 지금 뿌리 한 가닥 있고요. 그 다음에 쫑대촉에 뿌리 한 가닥 있고, 어, 전진촉에 뿌리 지금, 어, 세 가닥입니다. 세 가닥, 어, 전진촉의 뿌리가 지금, 어, 전진촉 뿌리가 다섯 가닥이네요. 하나, 둘, 셋, 뒤로 뻗은 게 두, 네 개, 다섯 개. 전진 뿌리 다섯 개, 어, 뒷대 뿌리 한 개, 네, 쫑대 뿌리는, 어, 벌버식으로 붙어 있고요. 자마눈 전진 쪽에 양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어, 쫑대도 자마 붙어 있고요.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어, 또 화려하죠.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는 아주 화려한 그런 사피이고요. 어, 잎변도 또 까랑까랑한 그런 사피이죠. 포곡사피는 유명한 난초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마눈 양쪽으로, 뒷대촉에도 자마눈 있고 전진촉에 자마 양쪽으로 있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어, 두아벤의 노코입니다. 어, 두아벤의 노코를 이렇게 잘 들어있죠. 제가, 어, 이거를 계속 배양을 하려다가 판매를 한번 올려봤습니다. 어, 이런, 어, 두아벤에 놓고 이런 산채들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하죠. 어, 변도 잘 오가 있고 호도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강근도 잘 달려 있고요. 생강근 뿌리 이렇게 잘 달려 있죠. 새뿌리 잘 내려져 있고요. 십이 번에는 산채, 어, 서반단엽인데요. 이거는, 어, 합천 덕곡초등학교 뒤에 서반단엽 밭자리에, 어, 난초입니다. 서반단엽으로 이거는 강엽으로 가면서 한엽으로 강엽으로 가면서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서반단엽이고요. 지금은 산채 생강근 그대로 달려있고, 어, 덕곡초 거기는 난초가 고갈되고 없습니다. 난초 고갈되고 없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이렇게, 어, 산채 이렇게 삐리리한 거, 어, 이쑤시개 같은, 어, 서반단엽을 캐서 이렇게 한 촉을 받았는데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죠. 그러면서 자마눈이 또 하나 붙어 있으니까 신화를 올리면서 이제 세력을 받으면 아주 멋지겠습니다. 서반단엽입니다. 네, 십삼 번에는 산채, 어, 입변 삼반과 호복륜입니다. 산채 생강근 잘 달려있고 입변 호로 지금 잘 들어있죠. 어, 입변 삼반문이 잘 들어있고 두화변입니다. 입변이고요.
이거는 어, 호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그대로 생강근 어, 그대로 있고요. 생강근 잘 달려 있죠. 주권식으로 생강근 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어, 뿌리 어, 아주 좋고 잎가뿌리 건강하고요. 어, 산채촉 생강촉에서 한 촉 어, 받아져서 두 촉이 되었고요. 어, 무늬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까닥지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열세 품종 뿌리 확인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비상입니다. 비상은 어, 중투화이고요. 화려한 중투화이고 꽃도 아주 화형도 예쁘고 엽의 하에 이가, 두 가지가 다 되는 이해품종이죠. 지금 어, 무늬 극황색으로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네, 어, 중투 무늬가 극황색으로 지금 잘 들어와 있고요. 기부 쪽으로 아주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와 있죠. 녹호 무늬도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엽의 하에 두 가지가 다 되는 이해품종의 어, 명명품 비상입니다. 색감이 두 촉 다 전진 전진 촉이고 아주 화려하죠. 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엽외품으로 감상도 해보십시오. 네, 두 촉이고 애가 하나, 자마 두 개, 애가가 또 크고 있습니다. 자마 두 개 있고 십오에 영 점 팔이고요. 잎가뿌리 매우 건강한 난초입니다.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금종입니다. 금종은 원판 항아입니다. 원판 항아이고요. 어, 꽃이 아주 하형이 아주 풍만하고 단정하고 둥글둥글한 원판 항아입니다. 금종은 귀한 개체입니다. 어, 금종 어, 지금 한 촉입니다. 한 촉에 벌브 하나에 또 자마가 붙어 있습니다. 어, 한, 한 촉에 벌브 하나 또 자마 하나 있고요. 어, 꽃은 꽃사진 참고해 보시고 사이즈는 육에 영 점 칠입니다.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원판 항아입니다. 금종입니다. 금성입니다. 금성은 항두화입니다. 항두화 금성 어, 두 촉입니다. 작상태 아주 좋고요. 두 촉입니다. 어, 두 촉이고 입장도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자마 두 개 어, 있고요. 십구에 일 점 영입니다. 십구에 일 점 영이고요. 상작이고요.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네, 사 번에는 해암이고요. 호로 들어있는 해암입니다. 라사지 단엽이고요. 해암, 어, 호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기부 쪽에 호가 잘 들어있고요. 어, 이쪽에도 입장에도 지금, 어, 호로 지금 들어있습니다. 반성의 호로 지금 잘 들어있죠. 네, 기부 쪽에도 지금 호가 잘 들어있고요. 어, 호로 지금 터지면 아주, 어, 멋지죠. 단엽 중투에 호로 터지면 또 중투로 갈 확률이 높죠. 네, 호가 전체적으로 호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어, 단엽, 어, 해암 단엽 호입니다. 네, 전진 한 촉이고 애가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사이즈는 어, 팔에 일 점 영입니다. 어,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호도 잘 들어있고 어, 아주 초세가 아주 예쁘죠. 단정하고 깔끔합니다. 뿌리도 좋고요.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하고 호로 잘 들어있는 해암입니다. 어, 어, 소장가님 집에 어, 해암을 호로 양쪽으로 잘 터트려 어, 놓은 거, 거기는 거의 뭐 단엽중투로 지금 가고 있더라고요. 어, 이것도 이제 그렇게 될 확률이 있으니까 호가 지금 잘 들어있기 때문에 한번 입실하셔서 단엽 중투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 에, 오 번에는 입변 호피입니다. 입변 호피인데 입변이 상당히 예쁘죠. 입변이 아주, 어, 예쁘게 생긴 그런 입변에 색감도 아주 잘 들어있는 호피입니다. 입변 호피이고요. 전진촉입니다. 목대도 굵고 작도 크고 좋습니다. 해, 어, 입변 호피 전진 한 촉이고 자마 두 개, 십구에 일 점 영이고 목대가 굵으니까 양쪽으로 자마를 두 개 다 올리셔도 되겠습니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입변사피입니다. 입변사피는 지금 현재, 어, 촉수가 많고 작품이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감상미가 아주 넘치죠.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어, 무늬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 어, 감상미가 넘치는 입변, 어, 사피, 또 전시작품으로, 어, 작품도 만들어 보시면 되겠고요. 어, 전진 전진 총 네 촉에 자마 세 개 있고요. 촉수 늘리기가 또 빠르겠죠. 어, 올봄에 또 세 개를 올리면 촉수가 한 일곱 촉 되면 분이 가득 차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십팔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어, 칠 번에는 서반단엽이고요. 산채 출발해서 분주되어진, 어, 서반단엽입니다. 어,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볼게요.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어, 라사 입변에 이제 라사지가 이런, 이런 식으로 들어있죠. 네, 라사지종, 어, 라사지종 입변에 이제, 어, 두화변으로 또 약간 살짝 오가 있고요. 어, 라사지종의 사, 잔나사지로 들어있는 그런, 어, 서반단엽 품종입니다. 네, 이게 이제 약 자그만 해서 그렇죠. 좀, 어, 세력받고 탄력받고 좀 대주가 되면 상당히 멋진 품종의 서반단엽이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합천, 어, 합천 경매사님의 어, 품종입니다. 어, 경매사, 합, 합천의 경매사님 품종들은 아주 아주 좋은 품종들이 상당히 많이 어, 산채품들을 갖고 계시죠. 어, 이 품종도 이제 어, 참 어렵게 어렵게 빼왔는데요. 어, 이게 아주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서반 단엽입니다. 지금 현재 서성도 굉장히 강하고요. 라사지도 잘 들어있고 잔나사지로요. 입변이 아주 예쁘죠. 세력받고 탄력을 받으면 아주 멋진 품종이 되는 강엽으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네, 산채 출발 서반단엽 분주품이고 두 촉이고 자마 하나, 어, 칠에 영 점 구이고 어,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봉치호피입니다. 봉치호피는 산지가 아주 유명하죠. 유명한 어, 봉치호피이고요. 어, 산지가 아주 어, 봉치 고성, 경남 이제 고성의 봉치라는 곳에 품종이 다섯 가지가 나온 곳이고 아주 좋은 품종들이 많이 나온 그런 호피반 산지이죠. 네, 지금 현재 색감도 아주 극황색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진촉 이제 어, 세, 어, 색감이 아주 극황색으로 잘 발현되어 있으면서 떡잎장까지 잘 발현되어 있고요. 뭐 촉에도 이렇게 어, 무늬들이 들어 있습니다. 뭐 촉에도 무늬가 어, 이쪽 잎장도 들어 있고요. 이쪽 잎장도 들어 있고 여기 쪽에 중반부에도 들어 있고요. 기부 쪽에 중반부에 모촉도 다 들어있고 전진신화에 와서 이제 무늬가 지금 화려하게 어, 발현되면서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네, 봉치호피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이까뿌리 건강하고요. 자마 두 개, 어, 이십에 일 점 영입니다. 금액은 십오만 원이고요. 어, 이까뿌리 매우 건강한데 한 잎장만 잘려졌습니다. 아주 깔끔한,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좋습니다. 구 번에는 극황중투입니다. 극황중투의 어, 색감이 아주 예쁘죠. 색감이 완전 아주 맑고 깔끔한 극황색입니다. 색감이 끝내주네요. 어, 아주 너무 색감이 예쁘고, 어, 무늬는 또 삼각호식으로 이렇게 선단부에서 기부까지 무늬가 잘 들어있죠. 아주 호로 쫙, 어, 들어있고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극황색, 어, 극황색으로 발현된 게 전진촉이고 얘는 뒷대촉이고요. 얘는 쫑대촉이고, 어, 전진, 전진촉, 엄마촉 두 촉에 쫑대 한 촉 이렇게 있습니다. 쫑대에도 자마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뒷대촉에, 어, 또 자마 눈이 있고요.
어, 전진 쪽에 양방으로 자마눈 있습니다. 색감이 아주 극황색이면서 아주 색감이 끝내줍니다. 완전 노란 아주 개나리 색입니다. 어, 극황중투 상강호로 들어있는 극황중투호이고요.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쫑대 하나 있고요. 어, 쫑대에도 자마 있고, 어, 십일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어, 이십오만 원입니다. 또 잎은 한엽형입니다. 한엽형에 상강호로 들어있는 극황중투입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는 아주 유명한 산지에 경남, 어, 사천의, 어, 포곡산지의 포곡사피죠. 그 포곡사피는 유명한 산지이고요. 어, 사피 종류가 단엽, 어, 사피부터 해서 사피 종류가 많이 나온 곳이죠. 단엽 사피도 나온 곳이고요. 어, 포곡사피 지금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네, 한 잎장만 잘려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어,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요. 어, 잎가뿌리 건강합니다. 한 잎장 빼고는 잎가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어, 포곡사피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십오에 영 점 육입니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어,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화려한 포곡사피니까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유명한 난초 포곡사피입니다. 일 번은 산채, 어, 녹호입니다. 두화변의 산채 녹호입니다. 어, 두화변으로 변이 잘 오가져 있죠. 잘 오가져 있으면서 잔나사지 들어있고요. 녹호로 지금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어, 이게 이 가로 지금 녹호와 시로, 어, 잘 들어있죠. 네. 어, 이거는 또 어떻게 발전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두화변의, 어, 단엽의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라사지도 들어있고 녹호가 아주, 어, 잘 들어있는 유명한 산지에, 이것도 합천 유명한 산지의 난초입니다. 어, 유명한 산지 난초이고요. 녹호로 아주 멋지게 잘, 이게 이리, 이리 보면 녹호가 잘 들어있죠. 두 줄, 어, 두 줄의 녹호가 지금 잘 들어있습니다. 변도 아주 예쁘고요. 이쪽 오른쪽에도 지금 시로로 들어있고요. 어, 왼쪽에는 두화변이면서 녹호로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어, 변이 두화변이기 때문에 이제 단엽으로 발전되면 상당히 어, 멋진 품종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산채 두화변 놓고 어, 한 촉입니다. 한 촉이고 십에 영 점 오입니다. 십에 영 점 오이고요. 어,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녹호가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죠. 네, 뿌리 좋고요. 네, 어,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어, 덕곡, 덕곡 그 초등학교, 합천 덕곡 초등학교 뒤에 어, 서반단엽 밭자리에 난이고요. 서반단엽입니다. 어, 이 수식의 덕곡 초등학교 거기는 이제 지금 난초는 고갈되고 난초가 없습니다. 난초가 어, 하도 사체를 많이 가서 다 훼손되어 갖고 난초도 없고요. 어, 거기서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어, 이렇게 산채 한 촉을, 어, 채란을 해서 이렇게 한 촉 올리고 자마눈이 지금 하나 붙어 있습니다. 네, 이 수식에 같은 그런, 어, 이 난초에서 또 이제 서반으로 지금 발전을, 어, 해가면서 서반문이 잘 들어있죠. 이게 이제 세력을 받고 탄력을 받으면 강엽으로 가면서 서반 단엽이 아주 멋지게 나오는 그런 품종이라고 합니다. 어, 이것도 종자가 아주 좋은 우수 종자목이고요. 어, 지금 생강근 잘 달려있죠. 생강근 잘 달려있고 자마눈이 또 이쪽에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 네, 어, 발전을 계속 세력받고 탄력받으면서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어, 서반 단엽, 어, 두 촉이고 자마눈 하나 팔에 영 점 사입니다. 팔에 영 점 사. 금액은 좀 이 폭은 좁지만 종자성은 아주 우수 종자목입니다. 네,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에는 두 품종입니다. 어, 산채 입변 산반과 호복륜입니다. 이거는 산채, 어, 입변 산반이고요. 어, 두화변으로, 어, 잘 오가 있고 중배가 부른 입변 산반에 문이 잘 들어있죠. 변이 아주 예쁜 입변 산반입니다. 어, 발전 산채에서 이렇게 변이 예쁘면 세력받고 탄력을 받으면서 이제, 어, 그러면 변이 둥글둥글하게 돌아도 가면서 아주 예쁜 그런 입변 산반입니다. 산채 생강근 뿌리 잘 달려 있고 생강근 잘 달려 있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입변 산반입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변이 아주 예쁩니다. 네, 요거는, 어, 산채 출발 까닥지이고 후육질입니다. 산채 어, 생강근, 생강근 요쪽에 잘 달려 있고요. 어, 생강근 주권으로 생강근 잘 달려 있고 무늬도 이렇게 전 입장마다 이렇게 무늬가 호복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산채출해서 이렇게 지금 까랑까랑한 육질도 까랑까랑합니다. 무늬도 전입장에 지금 잘 들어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발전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무늬가 지금 화려합니다. 굉장히 발전을 하면서 대대로 같이 가버린다면 멋지겠죠. 어, 네, 산채 두 품종입니다. 각각 어, 십오에 영 점 육입니다. 그 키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십오에 영 점 육. 어, 금액은 네, 팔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한 개 한 개 오만 원 판매를 하려다가 그냥 두 그래 묶어서 팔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저렴하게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모두 어, 소개를 해드렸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명명품입니다. 오 번부터 어, 십삼 번까지 여배 하에 무늬종들이고요. 산채품 세바구니입니다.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댓글은 넣습니다. 가급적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가급적 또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어, 판매된 번호는 판매창 아래에 판매 번호를 좀 확인하십시오. 판매 번호 확인하시고 되도록이면 전화를 주십시오. 미처 어, 빨리 판매 번호 못 올릴 경우도 있고요. 어, 판매 번호 보시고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